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책상 위 작업 환경을 산뜻하게 윈스타 커팅매트 녹색이 3830원에 제공됩니다. 쾌적한 작업 공간을 만들어줄 매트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인디핑크 야스트 가죽 데스크 매트가 놀라운 50% 할인가, 넓은 사이즈의 논슬립 기능까지 갖춰 책상을 더욱 멋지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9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플러스 그레이 컬러의 Shipshape 방수 테이블보. 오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세요. 50% 할인된 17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부드러운 아이보리 색상의 위어셀 가죽 데스크 와이드 장패드를 9,700원에 만나보세요. 책상 위를 넓고 편안하게 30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보세요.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까지 더했습니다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제작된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데스크 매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0x80cm 사이즈로 넉넉하고 15% 할인 혜택까지 책상 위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을.